여러분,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있는가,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주로 자신의 경험의 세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각자 자신이 경험한 세계 안에서 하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우리의 경험 안에 갇혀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경험은 주관적이고 언제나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노력을 지속적으로 하지 않으면 무속적 수준에 머물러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수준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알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아는 방식은 여러 가지겠지만 가장 핵심은 성경을 통해서입니다. 복음을 통하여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복음을 바로 알게 될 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그리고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를 볼 수 있는 관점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우리의 삶의 전체 회복을 일으킬 때 무슨 증세가 일어나느냐? 복음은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하고, 하나님과 가까워질 때 우리가 잃어버렸던 그 풍성함을 되찾게 되는 변화가 일어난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우리의 상황과 조건들이 주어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실 때에 우리의 삶이 얼마나 영적 배부름 가운데 있을 수 있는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고 생명입니다. 엄청난 에너지가 그 안에서 쏟아져 나옵니다. 지혜가 넘쳐납니다. 용기를 주십니다. 소망이 넘치게 하십니다. 여러분, 왜 우리의 믿음이 필요할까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눈을 뜨면 새로운 세계가 열립니다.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딛는 순간 경험하는 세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풍성함을 경험하고 있는가 아니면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는가는 하늘과 땅 차이. 우리 인생의 만족을 느낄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비우라고 해서 마음이 비워집니까? 누가 비울 수 있습니까, 여러분? 채워진 사람이 비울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완벽한 환경은 없습니다. 그러나 완전하신 하나님은 계십니다. 더 나은 조건을 추구하며 살지 말고 더 좋은 하나님을 따라가십시오. 누가 충만하게 채워진 삶을 살 수 있습니까? 갈망하는 사람, 목마른 사람, 갈망하는 만큼 채워주십니다. 그 하나님으로 채워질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포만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은 오직 하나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더 많이 하나님을 알아가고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십시오. 부족함이 없는 삶은 우리의 노력이나 투쟁으로 얻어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라가는 삶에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결과입니다. 우리를 살아가게 만드는 힘은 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실제 일상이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이 다윗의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